말이야 쉽지. 복지다, 정책이다. 진짜 살맛 나는 정책 펼치는 곳 없나?
바로 여기 화순. 정책 책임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국민의 군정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국민신청 정책신년제부터 귀농인의 농업 농촌 경험을 쌓고 안정적인 정착을 돕기 위한 신규 농업인 현장 실습 교육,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친환경 농업을 확대하기 위한 유기농업 확대 정책, 유축기 대야 출산양육지원금, 조부모 육아교실, 장나간 도서관 운영 등 출산양육 정책, 학생의 소질과 적성 맞춤형 진로 진학을 위한 명품교육 정책, 청년 크리에이터 미디어 공작소 운영, 청년 캠프 흑과 함께 등 청년 정책, 기업 유치 생물의약 인프라 구축, 공공일자리 창출 등 일자리 정책, 여성 친화형 다목적 소형 전기 운반차, 여성 농업인 행복 바우처, 마을 공동급식 등 여성 농업인을 위한 정책, 노인들의 편안한 노생활을 위한 경로당 급식 도우미 사업, 여성 복합 문화공간 조성, 장애인 복지관 건립, 다문화 가족 지원 강화로 편견 없는 사회 공동체 조성까지 다양하고 체감도 높은 복지 정책으로 내 삶을 책임지는 완전 복지 느껴볼래? 이것이 바로 화순 사는 자부심.